Sign of the buttock test는 잘 쓰지는 않습니다. 잘 쓰지는 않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주로 이제 패트릭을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이 쓰고 sciatic nerve의 관여를 뺀 상태에서 이 다리의 buttock의 problem, hip joint의 problem만 체크를 해야 하는데 이거를 구분 짓기가 조금 너무 어려워요. 순수하게 sciatic nerve에 스트레스를 안 주기 위해서 하기가. 그래서 저는 잘 사용하지 않고 패트릭으로 하는 게 더 좋아서 패트릭으로 많이 쓰고요. 넘겨주십시오. 요거는 많이 쓰죠. Functional hamstring leg length test. Sitting 자세에서 저는 아까 누워서 이렇게 90, 90 SLR 얘기했었죠. 그거를 해도 되고 요 상태 sitting 자세, long sitting 자세에서 pelvic을 중립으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세팅을 해놓고 앉아있는 자세에서 환자 보고 다리를 쭉 피라고 합니다. 그러면 햄스트링의 길이가 short한 분들은 햄스트링이 늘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다리를 다 피지 못하거나 혹은 다리를 다 피기 위해서 pelvic을 뒤로 posterior tilting 시키겠죠. 그래서 그거를 보는 게 Functional hamstring length test입니다. 다음. 자, 90, 90 SLR test예요. 저는 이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knee joint와 hip joint를 90도 flexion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hold 해놓고 다리를 피는 거예요. 그래서 extension이 full 각도가 full extension에서 20도 정도 범위 내로만 들어오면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경의 문제인지 햄스트링의 문제인지를 보는 거라고 했죠. 요때는 ankle을 이용합니다. Ankle을 이용하고 cervical의 flexion을 이용해요. 그래서 neck flexion with SLR test를 해서 신경의 텐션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더 늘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의 사인이 발현이 되는지. 그러니까 햄스트링이 짧은 사람도 스트레칭을 하면 이렇게 찢어지는 듯한 통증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저림이 포함 나타나거든요. 저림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그 dura를, 아니, 신경을 싸고 있는 막들의 stretch의 force가 가기 때문에 저림이 같이 mix돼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거를 더 극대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의 이제 신경에 문제가 진짜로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Bragard test를 그냥 SLR 하면서 한 번에 다 할 수 있잖아요. Range 확인하고, 이 각도 정도는 햄스트링인데, 이 각도는 hip joint인데, 이 각도는 SI야. 더 가면 lumbar야. 근데 이 각도에서 네가 지금 통증을 일으켰어? 라고 하면 여기서 ankle 잡고 고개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고 ankle과 함께 신경을 더 쫙 늘려봤을 때 신경학적인 사인이 쫙 나타나는지 그거를 보는 게 Bragard test입니다. 그래서 구분을 짓자는 거죠. 구분을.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70도 이하에서의 SLR test를 했을 때 통증이 나타나게 되면 바로 double leg로 해가지고 bilateral SLR이 double leg예요. 그래서 두 다리를 동시에 해서 SLR을 시켰는데 70도 이하에서의 통증 사인이 나타난다. 그러면 SI 조인트의 문제다. 골반의 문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70도 이상 넘어갔을 때 통증의 사인이 나타난다. 그거는 lumbar의 문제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네. 넘겨주십시오. 자, prone knee bending test는 말 그대로 앞글자만 따가지고 PKB라고 해요. 요거는 바로 엎드린 상태에서 knee joint를 bending하는 거예요, 말대로. 구부리게 되면 앞쪽에 있는 rectus femoris muscle이 대퇴 직근, 넙다리 곧은근, 그 근육이 short하면 찢어질 듯한 통증이 오겠죠. 그 근육의 길이를 검사하는 방법인데 넘겨주세요. 이게 넘기다 보면 엉덩이가 쑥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Rectus femoris가 short하니까 pelvic이 따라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엉덩이가 쑥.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Allis sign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인을 bending을 딱 했을 때 엉덩이가 쑥 올라오는 거, 그걸 Allis sign이라고 해서 그때는 너는 지금 rectus femoris가 short하거나 tight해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Allis sign이 없는데 엉덩이가 올라오는 건 없어. 근데 통증이 있어. 그럴 수 있겠죠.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Yeoman test를 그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Yeoman test가 뒤에 나오는데 Yeoman test를 해서 Yeoman test에서 femoral nerve의 문제인지 SI 조인트의 문제인지를 구분 지으실 수가 있어야 돼요. 뭔 말인지 이해 가시죠? 넘겨주시죠. Allis sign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bending을 했을 때 엉덩이가 buttock이 위로 딱 치솟는 rectus femoris의 길이가 확보가 안 되다 보니까 엉덩이가 올라와서 길이를 확보하려는 보상작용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그거를 보고 너는 지금 rectus femoris의 short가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 넘겨주실까요? Allis sign은 없는데 통증이 있어 라고 하면 그때 Yeoman test를 한다고 했어요. Yeoman test를 해서 이렇게 Yeoman test를 하는데 90도 이상 knee joint를 이렇게 flexion 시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90도 이상 knee joint를 flexion을 더 시키게 되면 femoral nerve의 tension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 그래서 knee joint는 느슨해야 하고요. Pelvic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thigh를 들어 올려서 앞쪽에 있는 femoral nerve의 자체의 텐션을 다 일으켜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해서 Allis sign은 없는데 통증이 있어. 그러면 Yeoman test를 해서 앞쪽에 통증이 그대로 있으면 당연히 femoral nerve에 문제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Yeoman test 상에서는 문제가 없어. Ellis sign도 없고 Yeoman test에서도 문제가 없어. 근데 prone bending을 했을 때 통증이 있어. 그럼 SI joint 문제예요. 그쵸? 남는 거는 SI joint 하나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